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돼지띠의 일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남은 십이월에는 대체로 하시는 일 등에서 잘 되어가지 않고 마음이 불편하실 겁니다. 운이 본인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격입니다. 그러나 이런 힘든 시기가 계속되는 것이 아니니 이 위기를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뭘 해도 모든 본인의 수고가 헛되게 돌아가니 차라리 마음을 비우시고 하시는 일에서 노력하시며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떤 운이 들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돼지띠 분들 중에 좋은 해가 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체로 힘든 해가 될 수 있으니 모든 면에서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힘이 들어 살짝은 자신감이 떨어질 수가 있으나 꾸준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본인을 돕는 귀인도 나타나시는 분 계시고 금전운도 좋으시고 투자운도 좋으셔서 행복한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물론 사주에 따라 다르겠습니다. 어떤 일을 진행하시게 되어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항상 꼼꼼히 계획을 세우시고 추진하셔도 힘들고 막힘이 많겠으니 답답한 한 해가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일에서든 결과가 바로 나오지도 않고 운도 잘 따라주지 않으니 새롭게 창업 등은 이 해에는 하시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이 잘 되어가지가 않고, 어, 그렇다고 다른 곳으로 이직 등을, 어, 계획 없이 하게 되면 많이 후회하시게 되겠습니다. 조금 힘이 들어도 현재 하시는 일에서 노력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동, 변동 좋지가 않으며 이사 등도 다음에 하실 수 있으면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봉사 정신이 강하여 본인은 남을 돕는다고 돕는데 그것이 구설 등으로 이어지며 본인만 손해를 보게 될 수가 있으니 이 해에는 남의 일에 참견하시지 마시고 오로지 본인 일에만 노력하시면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하는 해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남이 본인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마음 약해서 도와주지도 마시고 남의 말에 넘어가시지도 마시고 남의 말에 귀 기울이시지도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 해에는 본인이 힘들어서 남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들어주는 사람이 주변에 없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이 해에는 남의 일보다 항상 본인 일은 본인이 잘 꼼꼼히 해결해야 한다는 거, 어, 잊지 마시고 그런 마음으로 이 해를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기 등의 위험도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힘들어질 수가 있고 후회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항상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언행에도 항상 주의하시고 대인관계에서 신경을 많이 쓰시지 않으면 다니시던 직장을 잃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호적인 자세를 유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시길 바라며 늘 노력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에는 그래도 운이 조금 들어오겠으나 그렇다고 크게 일을 벌리시는 것은 좋지가 않으니 꼭 주의하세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크게 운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애정면에서 보면, 어, 무난하겠으나 지나치게 사랑에 빠져서 하시는 일에 지장을 준다면 잃는 것이 많겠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싱글이신 분들 원하는 상대를 만날 기회가 생기며 또 만남을 갖게 되면서 결혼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우울 증세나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기회가 와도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남보다 더 많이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인내하시길 바라며 침착하게 잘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팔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본인의 눈높이를 조금 낮추시고 취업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이나 여러 가지로 이동운이 들어오겠으며 또한 여러 가지로 움직임이 많은 해가 되겠습니다. 직장의 이동 등은 좋지가 않으니 이 해에는 하시는 일에 열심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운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겠습니다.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운이 좌우되겠습니다. 불안감을 갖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 힘들 수가 있겠으나 많이 노력하시고 확장 등은 절대 좋지가 않으니 하시지 않는 게 좋으며 금전운이 좋은 편이 아니니 투자나 주식 등도 좋지는 않겠으며 본인 생각대로 여러 가지 일 등이 잘 되어가지 않아 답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취업준비생 분들 많은 준비를 하시게 되면 운이 조금은 들어오겠습니다. 사소한 질병 등에도 관리를 잘 하시지 않으면 금전적 지출이 예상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건, 사고 등의 위험 주의하시고 움직임 등은 많이 생각하신 후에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애정운과 결혼운은 무난하게 들어오겠습니다. 다음은 사십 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 이 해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기회도 오게 되며 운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이 해에는 운의 기복이 그 달마다 다르니 기복이 좀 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이 생각대로 잘 되어가지 않을 때는 잠시 인내하시며 이겨내시면서 본업에 충실하시다 보면 다시 좋은 기회도 오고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순조롭게 되어가겠습니다. 새로운 일을 하시기보다 현재 하시는 일에 노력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은 운이 좋은 해에 하시게 되면 승승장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는 조금 그렇습니다. 투자 등도 다음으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많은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으나 힘들고 불안정한 상태가 올 수가 있겠습니다. 지출을 많이 줄이시고 항상 모든 일에서 꼼꼼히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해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꾸준히 해 나가시고 확장 등만 하시지 마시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다 싶어도 잘 이겨내시면 무난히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운이 괜찮을 때와 나쁠 때가 있는데 나쁠 때는 그 시기가 지나갈 때까지 잘 이겨내시는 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해에 또한 사람을 너무 믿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 무난하겠습니다. 부부이신 분들도 무난하게 이 해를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가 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작은 질병도 꼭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결혼하신 분들 자식이나 부모님의 일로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십이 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그동안 본인이 노력한 것에 좋은 결과도 나오게 되면서 하시는 일 등이 잘 되어가며 직장에서는 승진의 기회도 있겠고 인정도 받게 되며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운도 무난하겠습니다. 그동안 답답하고 생각대로 일이 안 풀렸던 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 가겠습니다. 이동이나 또는 변동도 좋겠으며 문서운도 좋겠습니다. 새롭게 사업이나 장사를 생각하시는 분들 잘 확인하시고 자신감이 있고 꼼꼼히 조사한 후에 하시면 무난하겠습니다. 본인의 노력으로 일이 잘 되어가면서 가정에 행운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색정을 탐하시게 되면 가정에서 불화와 동시에 이혼 위기가 올 수 있으니 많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 많이 신경 쓰시고 항상 이해심과 인내로서 사람을 대하신다면 무난한 한 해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이 무난함으로 투자 등은 크게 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현재 하시는 일에서 노력하신다면 일도 잘 진행되면서 좋은 한 해가 되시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대인관계도 무난하겠으며 일의 진행도 순조롭겠습니다. 건강운은 좋은 편이 아니니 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사 세 분들이십니다. 정말 외롭고 쓸쓸한 한 해가 되시겠습니다. 이 해에 운이 좋지가 않아서 하시는 일 등에서 막힘이 오게 될 수도 있으며 사업이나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답답하고 한숨만 나오겠습니다. 금전운도 썩 좋지가 않겠습니다. 결혼하신 분들 이혼 위기도 오게 될 수도 있고 또는 가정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돼지띠분들 중에 가장 힘든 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람도 주의하시고 대인관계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투자 등 또는 이동 등에서도 본인 뜻대로 잘 되어가지 않으니 가능한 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적으로 거래 등에서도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람을 믿는 것도 이해는 좋지가 않으며 관재 또는 구설, 시비 등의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믿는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할 위험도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동쪽이 가장 길한 운세가 되겠습니다. 항상 언행에도 주의하시고 모든 일 등은 본인의 많은 생각과 철저한 준비로 진행하시고 남의 유혹 등에 넘어가시지 않도록 많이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사건, 사고 등의 위험도 있으니 운전하시는 분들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해에는 하시는 일 등 또는 직장에서 실수를 하셔도 더 노력하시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결혼하신 분들은 자녀 또는 부모님 일로 걱정이 생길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곧 해결은 되겠습니다. 부부운이 많이 좋지가 않겠습니다. 건강운 아주 좋지 않으니 꼭 관리 잘하시고 질병의 위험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귀인의 도움도 있어서 하시는 일 등에서 순조롭게 되어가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이사나 어떠한 이동 등도 좋겠으며 부동산 매매 등도 이득이 있겠습니다. 투자 등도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나 크게 투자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금전운은 무난하게 들어오겠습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 가겠습니다.
건강운은 그다지 좋지가 않으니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부부운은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